콘스탄티노플의 피아니스트 19화 칼을 겨누고 있는 자.
신의 영역에서만 나타나는 괴수가 거기에 왜? 선악의 전쟁에서 악신을 대표하는 장수들이잖아.
정말 아볼론이었냐고.
반인 반수처럼 생겼다는 거 보면 분명 아볼론이 맞아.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나타난 아볼론은 아직 작은 편이었다고 하더군.
이건 또 무슨 징조인지. 예사롭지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만큼은 확실했다. 그렇다면 아볼론 반대편에 있는 자가 아직은 그 힘이 미약하다는 건데? 고대로부터 전해져 오는 아볼론에 관한 이야기들은 선과 악의 싸움 중 서로 힘이 비례하는 가운데 팽팽한 접전을 벌이다 어느 한쪽이 장악한다고 하였다. 아이린은 손을 모으고 생각에 빠져들었다.
내 부하들한테 들은 것 중 공주에 관한 이야기는 더 이상해.
아이린은 허리를 반사적으로 튕기며 허리를 폈다.
내 정보에 의하면 외모를 제외하고는 라트리아 공주와 전혀 맞지가 않는다는 거야.
도대체 무슨 말이야? 아이린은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며 짜증이 나오려는 것을 소리를 지르는 것으로 대신했다.
공주는 천방지축에다 오만하고 화를 참거나 남을 배려하거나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는 괴팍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들었어.
너에게 알려준 정보원의 정보가 정확해? 하긴 나도 라트리아 인맥을 총동원해 알아봤는데 너랑 똑같았어. 날씬하게 뻗은 키와 독특한 얼굴을 가진 공주에게 붙여진 별명이 100m 미녀라고 하더군.
100m 미녀라고?
사람들을 하도 괴롭혀서 100m 떨어져 있을 때만 예쁘다는 뭐 그런 거?
100m 미녀라. 공주가 어떤 부류라는 걸 단적으로 말해주고 있어.
그런데 뭐가 문제라는 거야?
문제는 누구를 위해 희생하는 부류의 사람이 아니란 말이지.
아이린은 유스티노의 말이 선뜻 이해가 가지 않았다.
변경백을 살리기 위해 검을 들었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 100m 미녀가. 변경백이 또 어떤 인물인데?
듣고 보니 그런 것도 같고. 아직은 모든 것이 명확하진 않았지만 유스티노와 라트리아 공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동안 점차 그림이 조금씩 구체화되는 것 같았다. 그들이 알고 있던 사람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는 데서 오는 긴장감과 혼돈 속에 실체를 향한 접근.
더 이상한 것은
유스티노는 누가 엿듣기라도 하는 것처럼 주변을 잔뜩 경계하며 살핀 후 다음 말을 이어나갔다. 그의 태도에 아이린도 상체를 유스티노 쪽으로 바짝 밀착하며 두 사람은 서로 긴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역력히 느낄 수 있었다. 술기운이 확 달아났다.
괴수를 피하지 않고 달려들더라는 거야. 그리고 검술이 보통 실력이 아니라는 거지.
검술이 보통 실력이 아니라면 뭐 얼마나 잘한다는 건데? 여자애가 잘해봤자지. 당신들은 성인 남자잖아. 10년 넘게 훈련받은 사람들이고 걔는 그래봤자 여자애잖아.
검술을 최소 10년 이상 연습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실력이라고 분명 말했어. 우리 조직 최고의 검술 실력을 가진 기사가 인정할 정도면 말 다 했지. 그림 같은 검술 실력을 가졌다고 하더라고.
내 귀에는 변명처럼 들리는데? 그 말을 믿어? 말도 안 돼. 왕궁에서 곱게 자란 어린 공주가. 물론 자신이 수집한 스테파니 공주에 관한 이야기도 오늘 그녀를 만나고서야 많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공주는 나이에 맞지 않게 지적이고 신비스러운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듯한 고귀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다. 더 두려운 진실은 라트리아의 공주에 관해 알고 있는 사실들이 허상일 수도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인지 불쾌하고 개운치 않은 감정이 스물거리며 올라오고 있었다. 평생 누군가한테 느껴본 적 없는 감정. 그 감정의 실체는 지극히 본능적이고 그리고 집요한 것이다. 사람들은 그 감정을 질투라 명명했다. 질투라니 어이가 없었다. 자신은 뱃속에서부터 존재 자체가 최고였다. 항상 군림하고 통제하고 지시하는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그녀가 아닌가? 사람들을 발 아래 두고 휘두르는 쾌감, 겉으로는 친절을 가장을 하며 그 쾌감을 마음껏 즐기고 살아온 인생이 아니던가. 그리고 더 화가 나는 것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몸가짐이 배어있다는 것. 질투라니 말도 안 되는 거짓 감정이다. 하지만 그 말이 사실이라면 설마 그런 어린이한테 내가 잘못 볼 리도 없고 라트리아에서 물어온 정보를 들으며 자신이 얼마나 자신만만했는지 볼 것도 없이 적당히 약을 치면 이길 줄 알았다. 치밀하기 짝이 없는 자신이 이런 실수를 하다니 상대를 얕잡아 본 것이다. 자신의 눈으로 공주를 보기 전까지 말이다.
성인식을 궁에서 하는 걸로 허락을 받아내다니 대단해. 아이린 대공녀.
가슴이 쓰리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 했다. 아니, 이대로 맘 놓고는 있어서는 안 되겠어. 무슨 수를 써야지. 자존심이 상해 수치스러움이 술기운에도 올라왔다. 이런 본심을 유스티노에게조차 보일 수는 없었다. 금세 아무렇지 않다는 듯 표정을 바뀌어 버렸다. 마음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었다. 그에게 언제나 신같은 존재여야 한다는 강박감에다 술기운이 더해져 붉게 충혈된 눈이 요사스럽게 빛이 났다.
깊은 밤, 하루를 살아낸 지친 육신을 침대에 누인 모두가 안식을 취하는 밤이었다. Shaky cam. 누군가 카메라를 들고 걸어가며 찍고 있다. 심하게 흔들리는 카메라. 사방이 어둡다. 누군가 걷고 있는 뒷모습만 보인다. 쓰러질 듯 비틀거리며 걷고 있다. 페이드 인. 돌마바흐체 궁. 그 액자, 초상화가 그려진 액자 앞에 서 있다. 옆모습의 모나리자. 보일 듯 말 듯. 이건 꿈이다. 잠들어 있는 중에도 알 수 있었다. 현실이 아니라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장면이 갑자기 확 바뀌더니 실크처럼 빛나는 머리를 흩날리며 전쟁터 한복판에서 붉은 피아노를 힘차게 연주하기 시작한 미수장. 곡명을 알 수 없지만 그녀가 치는 모습만 봐도 어떤 유형의 곡인지 대충 짐작을 할 수 있었다. 손은 신들린 듯 피아노 위를 점령하고 있었다. 그녀의 열정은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었다. 잠을 자면서도 마치 피아노를 실제 치는 양 얼마나 애를 썼던지 신음까지 하고 있었다. 심지어 손가락이 허공에서 허우적대고 있었다. 서늘한 기운이 비몽사몽 가운데 감지되었다. 눈을 떴다. 칼을 겨누고 있는 사람. 남자다. 복면으로 얼굴에 반을 가린 남자가 별빛에 날이 선 칼을 막 눈을 뜬 스테파니의 목에 겨누었다. 그 동작이 하도 빨라 베는 줄 알았다. 응? 너무 놀라 한순간 숨을 들이켰다. 얼마나 놀랬던지 신음소리조차 낼 수 없는 지경이었다. 두려움이 지나치면 몸이 굳어버린다고 했던가? 그 말은 사실이었다. 말소리까지 굳어버렸다. 남자는 거의 발소리를 내지 않고 서서히 안개처럼 다가왔다. 그는 이미 어둠에 익숙한 야생의 눈을 하고 있었다. 그와 스테파니 사이에 존재하는 거라곤 이젠 어둠뿐이었다. 남자는 상대방이 겁을 먹어 완전히 무능력하게 되어버렸다는 것을 감지했나 보다. 그럴수록 칼을 겨누고 있는 그의 눈은 더욱 침착해지고 있었다. 두 사람의 눈이 허공에서 한참을 부딪혔다.
목에 칼이 겨눠진 경험은 난생 처음이라 자신도 모르게 이불 위에 드러나 있는 상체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떨리고 있었다. 그의 눈이 웃었다. 아무리 어두운 밤일지라도 알 수 있었다. 웃고 있다는 것을. 서늘한 눈빛이 말해주고 있었다. 새벽녘. 단잠을 깨운 불청객은 얼굴 대부분을 가리고 있었다. 선뜻한 바람이 열려있는 창문으로 들어왔다. 커튼이 나부낀다. 새벽녘 별빛인지 달빛인지 창문을 뚫고 그의 얼굴을 비추었다.
완전히 겁먹었군. 날 도와줘야겠어.
칼은 여전히 겨눈 채 상황에 맞지 않게 차분하게 도움을 청하고 있었다. 순간 밖에서 여러 군인들의 발소리가 시끄럽게 들려왔다. 발소리에는 급박함이 묻어나왔다. 쫓기고 있군. 처음 듣는 담담한 스테파니의 목소리에 놀랐는지 움찔했다. 문 쪽을 예민하게 주시하던 그는 서늘한 별빛을 품고 있는 검을 겨누고 있음에도 의외란 표정으로 응시했다. 밖에서 들려오던 여러 사람들의 발소리와 목소리가 뒤섞이더니 순식간에 요란하게 방문이 열렸다. 생각할 겨를도 주지 않았다. 장검을 칼집에 꽂을 새도 없이 침대 위로 뛰어올라와 이불 속으로 들어왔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그의 숨소리가 가까이서 들려왔다. 겨우 숨을 참는 것 같았지만 미세하게 들려왔다. 그때 왜 그랬는지 알 순 없지만 이불을 최대한 부풀리지 않게 보이려고 손으로 탁탁 두드리며 숨을 죽였다. 문이 열렸다. 본능적으로 자는 척 연기까지 하고 있었다.
공주님 방, 공주님 방.
연거푸 다급하게 소리치고 있었다. 이번에는 모른 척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이불 속에서 그와 눈이 마주쳤다. 그의 숨소리가 바로 눈앞에 있었다. 아름다운 눈이다. 깊고 고요한, 부드럽고 상냥한 눈이었다. 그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다. 다시 연기에 몰입을 했다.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끝까지 일관된 행동을 해야 했다. 그가 칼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다.
주무시나 본데 분명 이쪽으로 그놈이 들어왔어. 공주님 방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함부로 뒤질 수도 없고.
차마 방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근위대들이 방 입구에서 촛대에 꽂힌 촛불로 방 안 구석구석을 움직이며 비추고 있었다. 방 안으로 막 들어서려는 순간 유모가 나타났다.
뭐 하시는 거예요? 공주님 주무시는 거 안 보여요?
침입자가 있습니다. 경비를 뜯고 두 놈이 들어왔는데 한 놈이 공주님 방으로 도망간 것 같아.
확신에 찬 목소리는 끝을 얼버무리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유모의 기세에 눌려. 이봐요. 분명히 하시죠? 공주님 방이에요. 공주님 방 쪽이에요. 책임질 수 있죠? 단호하게 압박하는 유모의 말에 남자 목소리가 갑자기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잖아요? 어린 공주님이 주무시는 방을 이렇게 막 군화발로 들어와도 황태자님께서는 용서하시겠어요?